40이라는 나이를 넘기면 삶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관계에 대한 것이죠. 친구가 많다고 삶이 풍요로운 건 아니라는 것. 오히려 어떤 친구들과는 거리를 두는 게 나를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첫 번째는 항상 부정적인 에너지를 쏟아내는 친구입니다. 만날 때마다 불평과 불만만 늘어놓고 상대의 이야기는 들어주지 않는 사람이죠. 처음엔 누구나 위로해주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람은 해결을 원하는 게 아니라 그저 푸념할 대상이 필요한 것뿐이라는 걸요. 만나고 나면 혼자 지쳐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40이 넘으면 자신의 에너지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됩니다. 그 에너지는 정말 아껴야 할 곳에 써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은근히 비교하고 경쟁하는 친구입니다. 요즘 이런 걸 샀다. 아이가 이런 대학에 갔다. 이런 직급이 됐다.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랑을 하거나 상대를 판단하는 듯한 말들이죠. 젊을 때는 그것이 자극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알게 됩니다. 진짜 친구는 상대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그냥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비교와 경쟁은 SNS에서도 충분히 지쳤습니다. 친구 관계까지 그럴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친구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부탁할 일이 있을 때만 연락이 오는 사람이죠. 상대가 힘들 때는 연락해도 답이 없다가 자기 일로는 당장 만나자고 하는 사람. 우정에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일방적인 관계는 관계가 아니라 이용일 뿐입니다. 40이 넘으면 시간이 더욱 귀해집니다. 그 시간을 진심으로 자신을 생각해주는 사람과 보내고 싶어지는 것이죠. 네 번째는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친구입니다. 만날 때마다 20대 이야기, 옛날 이야기만 하는 사람이죠. 지금의 모습을 보지 않고 예전의 모습만 기억하려는 사람 말입니다. 물론 추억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계속 변하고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지금의 모습을 인정하지 않고 과거의 모습만 원하는 친구와는 함께 걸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일입니다. 40이 넘으면 깨닫게 됩니다. 관계의 질이 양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요. 진심 어린 한 명의 친구가 형식적인 10명의 친구보다 나은 법입니다.
이제는 자신에게 평화를 주는 사람, 함께 있으면 편안한 사람, 서로를 응원해주는 사람, 그런 친구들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할 때입니다. 필요 없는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소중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